연비가 나쁘다고 해서 교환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 그것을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렇다면 산소 센서가 무엇 때문에 피드백을 안 하는가, 이런 것을 모르는 분한테 아마 진단을 받고 또 정비를 하셨던 것은 아닌가, 저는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아, 연비가 시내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 이백 킬로미터밖에 못한다 그랬습니다. 어, 이천이 년식 오이오 브이지만 음, 연비가 안 나오는 건 틀림없습니다. 너무나 낮습니다. 이럴 때 연비가 나쁘다 그러면 진단을 하는 겁니다. 무엇으로? 산소 센서로요. 그런데 정비를 할 건 다 하고 난 다음에 아마 산소 센서가 의심이 간다라고 했고요. 또 하나는 흡기 클리닝과 인젝터 클리닝도 추천을 받았다 그랬어요. 그런데 흡기 클리닝이나 인젝터 클리닝을 해야 할 필요성이 있느냐, 이것 또한 뭘로 볼 수 있냐면 산소 센서로 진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뭡니까? 이 자동차를 진단한 정비사 분이 아, 자동차를 진단할 줄 모르는 그냥 막연히 추측에 의한 정비를 하는 분이 아니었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막연하게 정비를 해보고 또 추측으로 해서 그냥 이것도 갈아보고 저것도 갈아보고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어, 이런 식으로 권유를 했던 것 같습니다. 결론은 뭡니까? 이 자동차에 진단 없는 정비를 했다. 그 뭐예요? 추측이잖아요. 추측. 아, 저는 추측 정비를 되게 싫어합니다. 정확하게 원인 파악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냥 추측으로 정비를 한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동차 관리는 이 자동차가 말입니다, 사람이라고 생각하자고요. 음, 배가 아파서 갔어요, 병원에. 추측으로 이거 위장이 빵꾸난 것 같습니다, 뭐 이럴 수도 있고요. 뭐 그 다음에 창자가 꼬인 것 같습니다, 이럴 수도 있고, 의사분이 추측으로 수술을 해서는 안 되죠. 수술. 그렇지 않습니까? 결론은 뭐예요? 사람과 기계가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안 그렇습니다. 자동차도 시-, 생명체입니다. 사람도 생명체이고, 그렇다면 어, 생명체를 가지고 추측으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그래서 될 때까지 갈아보는, 뭐 이거는 아니죠. 음, 제가 이천팔 년인가 구 년쯤에 뭐 그때부터 제가, 어, 네이버에서 지식인 활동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제, 어, 제 생각이 뭐였냐면 추측 정비를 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더라. 그래서 이 추측 정비를 좀 줄이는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뭐 있을까? 그것은 곧 답변이 있죠. 음, 질문을 하는 것보다는 답변을 통해서 자동차 사용자들한테 추측 정비에 의한 폐해를 덜어드리고자 했던 것이 오늘까지 왔습니다. 많은 세월 동안에 수천 개의 답을 달면서, 어, 고마워하는 분도 있고, 제 글을 채택도 안 하는 분도 있고요. 뭐 초창기에 답변해 준 내용이 아직도 채택이 안 돼서, 어, 그냥 미제의 어떤 숙제로 남아있는 그런, 어, 그런 답변도 있습니다. 저는 질문할 때는 무슨 심정으로 질문을 했고 답변을 확인도 안 할까, 저는 좀 궁금하게 여기고 있고요. 음, 이런 분들이 또다시 질문을 하긴 하던데, 질문할 때는, 아, <laughs> 채택을 한 다음에 질문을 하는 분도 있었고, 채택도 안 하고 그냥 질문부터 하는 분도 있었어요. 어, 제가 보류할 수 있는 거, 반려할 수 있는 건 합니다. 이 에스엠 오이오브이 질문자님께서는 성의를 다해서 해 주셨고요. 어, 제가 산소 센서 부분 때문에 동영상 답변을 해야 될 입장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해해 주셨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제가 버퍼링에 문제가 있어서, 어, 결국은 해결을 못하고 오월 십육일자입니다. 오월 십육일자에 동영상 답변을 드렸는데 그거마저도 정확하게 전달할 수가 없는 입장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미안한 심정으로, 어, 다시 컴퓨터를 손보는 대로 다시 촬영하겠다, 이런 각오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날이 오는, 오늘이 왔는데, 아, 정말로 오래 걸렸습니다. 음, 아, 유월 십일 날 컴퓨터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아, 동영상 촬영할 수 있는 세팅, 그 다음에 윈도우 텐과, 아, 윈도우 팔 버전과 호환이 안 되는 문제, 이런 문제, 그 다음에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과 또 호환이 안 되는 문제, 이런 문제들을 해결을 하느라고 거의 두 달이 걸렸죠. 아, 그런데 이, 오늘 또 드디어, 아, 동영상 녹화를 하는 데 있어서 문제점이 또 발견됐어요. 이러다 보니까, 어, 동영상을 촬영하기까지 자그마치 이십오 기가 분량의 동영상 테스트를 했더라고요. 어, 오늘 이제 완전히 다 해결된 다음에 지우면서 그동안에 촬영했던, 어, 영상들을 쭉 모아놨던 것을 오늘 확인해 보니까 <laughs> 그렇게 많더라고요. 음, 이렇게 많은 동영상을 촬영해 가면서, 어, 테스트를 해서 드디어 오늘 밤에, 에, 사월 이십칠일자 주셨던 질문, 어, 제 유튜브에는 오월 십육일자로 올라가 있고요. 이 영상에 대해서 다시 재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기다려 주시느라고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오늘 드리는 답변이 자동차 연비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어, 문제는 제가 드린 답변으로 어디서 정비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진단하는 분이 제가 드리는 말씀과 어울리는 진단을 할 수 있는 분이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아, 자동차가 연비가 나쁘다 또는 공회전에서 트러블이 온다, 속도로 주행을 하면 문제가 있다 등등등등 많은 어떤 트러블 현상이 나오죠. 그때 이런 경우에는 무엇을 가지고 진단하면 될 것인가, 자, 그런 것을 좀 알고 어, 정비를 의뢰하셨으면 좋겠어요. 정비사분들한테 막연하게 내 차 이런 증상이 있는데 좀 봐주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가서 내 자동차의 증상이 이렇습니다 라고 했을 때 그분이 뭐라고 하는가, 그걸 들어보시고요. 아, 이분이라면 내 자동차를 맡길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 안 되겠다, 이분한테 맡기면 자동차 정비는 고사하고 오히려 돈만 들어가는 그런 정비를 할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한다든가, 아, 자동차 소유자로서 나는 자동차 전문가가 아니다 라고 핑계를 대지 마시고요. 음, 정비사를 대할 때 내가 알고 가야 할 지식들을 좀 더 쌓아두셨으면 어떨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어, 제가 어, 찾아오신 분들과 대화를 하다 보면 이거 좀 봐주세요 라고 하고 설명을 드리면 저는 자동차 전문가가 아니라 잘 모릅니다 라고 해요. 어, 자동차 전문가라서 알라, 알으라는 게 아니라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어디 가서 두 번 실수하는 그런 일을 없게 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어, 이엠에스에 의한 또 자동차 공학에 의한 해설 그리고 설명을 드리는 것이죠. 그런 설명을 들으시고 나서 어, 원하는 곳에 가셔서 정비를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음, 저한테 정비를 받으시고 개운한 성능으로 자동차 운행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아, 좋습니다. 선택은 자유. 어디서 누구한테 어떤 정비를 하든지 차만 잘 고쳐진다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사월 이십칠일자 질문에 대하여 어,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변해야 하는 입장, 그런 입장에서 사월 이십칠일 날 답변을 못하고 사월 이십팔일에 이 지금 보이시는 내용과 같이, 어, 답변을 드렸었습니다. 자, 어떤 질문이었길래 아래와 같은 답변을 드렸을까 한번 보실까요? 다시 한번 어, 자동차가 정비를 했죠. 그런데 에, 점화 코일하고 점화 플러그를 바꿨어요. 그리고 엔진 오일도 교환했습니다. 또 하나 브라운가스 시공해서 연소실 쪽 클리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throttle body 청소, 그리고 또 하나 에이에이씨 밸브를 클리닝 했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도 연비가 좋지 않아, 이렇게 단서가 붙어 있고요. 그 이후에 발생했는지 모르겠고 또는 정비 이전에 발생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매연 냄새도 매캐한 것이 많이 올라옵니다 라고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산소 센서와 흡기 클리닝 그리고 인젝터 클리닝을 추천을 받았다 했어요. 이 자동차를 정비하신 정비사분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추측 정비, 두 번째는 이엠에스를 모른다, 세 번째는 자동차 공학을 모르는 분이다. 고로 이분이 정비를 한 내용은 하나도 해결이 안 됐을 것이다. 앞으로도 어느 누구 차량도 이런 식으로 진단하고 정비한다면 정비는 안 될 것이다. 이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또 하나의 문제점은 매연 냄새라는 부분인데요. 매연 냄새는 다른 게 아닙니다. 엔오엑스입니다. 어, 락스라고 그러죠. 이 락스가 나오는 겁니다. 엔오엑스입니다. X, X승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질소산화물입니다. 질소산화물이 나온다는 건 뭐냐면 다른 게 아닙니다. 공연비입니다. 공연비. 자, 이게 불량입니다. 공연비가 깨졌다. 공연비가 깨지면 음, 낙스가 나올 수 있는 조건을 갖습니다. 두 번째는요, 뭐냐면 엔진 온도입니다. 엔진 온도가 높습니다. 아마 온도가 높다 그러면 어, 계기판 그 뭡니까? 계기판의 온도가 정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는데요. 계기판 온도와 아, 이씨유로 들어가는 온도와 다릅니다. 그러니까 아, 운전할 때 눈앞에서 보이는 계기판의 온도는 정상, 그러나 실제로 이씨유로 들어가는 온도는 높게 들어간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러면 이것이 맞으면 낙스는 안 나옵니다. 그런데 어, 대부분은 락스가 나온다 그러면 답이 없어요. 음, 글쎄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방치하는 수밖에 없죠. 그리고 다른 데를 가봐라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많이 봤어요. 앞으로는 그런 문제를 좀 벗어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무엇을 정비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가기 전에 먼저 제가 그날 드렸던 답변 내용부터 하나 보겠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 연비 불량의 근본은 다른 데 있다고 판단됩니다. 자, 첫 번째, 흡입 효율은 좋은가?
두 번째, 압축 효율은 좋은가, 이겁니다. 이들 두 가지를 확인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산소 센서 파형입니다 라고 했어요. 자, 산소 센서 파형으로 진단하면 무엇이 불량이어서 연비가 나쁜지 알 수 있어서 다양한 산소센서 파형을 제시하면서 연비가 나빠지는 경우 파형을 제시하려는 동영상을 제작하였으나 실패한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아, 버퍼링이 안 맞아서 결국은 이렇게 됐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정비업체 방문 시 산소센서 파형으로 진단 가능한가 하고 물으십시오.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면 불량 범위를 찾아내고 정비하여 연비 향상을 시키는데 전혀 손색 없을 것입니다. 아, 이상과 같은 내용으로 답변을 드리면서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음, 거기에 어, 조금 더 아쉽지만 어, <laughs> 그 뭡니까, 이렇게 다행입니다. 동영상 프로그램 문제점이 뭔가 찾았기에 뭐 이렇게 이제 제가 답변을 드렸는데, 어, 저는 그 질문자님께서 그나마 이 부족한 부분이지만 마음에 든다 이렇게 답변을 주셔서 좀 더, 어, 위로는 삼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위로를 받고자 저는 뭐 답변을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어, 좀 더 아쉽지만 좀 일찍 이런 영상의 답변을 드렸었으면 좋았을 텐데, 어, 제가 컴퓨터 전문가는 아니고 오랜 세월 동안 컴퓨터만 사용해 온 사람으로서 어, 좀 컴퓨터에 문제가 생기면 저는 상당히 곤혹스러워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뭐 누구한테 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입장도 아니었고, 어, 하루에 몇 번씩 이것저것 환경 설정을 바꿔가면서 하다가 결국은 어, 뭐 세월만 갔고요. 그 세월 동안 기다려 주신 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또 다른 분들한테 동영상으로 어, 유튜브에 좀 올려드린다고 약속을 했는데 그동안 못 올려드렸습니다. 이제는 어, 연비가 나쁘다 그랬으니까 또 하나 여기다가 임의의 가상의 선을 긋습니다. 정비사는 알 것이기 때문에 제가 이 선이 무엇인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자, 또 하나 그리죠.